안녕하세요, 전투태제입니다. 20일차 오늘 방송을 이 루피는 마지막으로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뭐 안된 부분이 여러 곳이 있지만은 이거는 이제 진도도 좀 안 나가고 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완성을 시키기 위한 부분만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요번에는 그래서 짧게 앞으로 이제 남은 부분에 대한 거, 그 진행을 해야 될 것들, 그 부분에 대해서만 다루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어저께 굽기 전에 다리를 조금 조정을 했는데 요 발 간격이 좀 틀릴 거라는, 지금 보면 여기 들떠 있잖아요. 좀 생각을 예상을 못했어요. 요런 것들이 생기기 때문에 다 계획해 놓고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더라고요. 어떤 여기 부분, 그리고 여기가 너무 푹 들어가서 좀 어색한 면이 있었는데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쪽 있는데 발 딛는 부분을 조금 위치 변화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고, 그리고 이거는 복제할 때 다시 한번 등장을 시킬 생각입니다. 지금 복제 같은 경우도 여기저기서 정보를 많이 찾아봐서 알겠지만은 사진으로 보는 거랑 또 영상으로 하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랑 좀 다르기 때문에 제가 그 복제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, 눈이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은 여기를 딛고 요 부분에 요렇게 눈이 좀 더 쌓이게 하고요. 여기도 뭐 요 정도로 쌓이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발에 닿는 부분이 저기니까 아이고, 이쪽이 눈이니까 좀 푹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가장자리를 조금 높이고, 그리고 위쪽도 아래쪽 눈이 밀려 가지고 형성된 곳 그 부분도 좀 이렇게 만들고, 그쵸? 눈을 밟았으니까 좀 밀릴 거 아니에요? 그리고 이 발자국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야, 어우, 섰네요. 아예. 예, 섰어요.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지금 돼 있어요. 발은 나중에 다리 부분은 핀을 박아 가지고 하든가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일대를 다 소복하게 눈이 쌓인 걸로 좀 표현을 하겠습니다. 지금 스케치 해놓은 대로. 그리고 요런데 밟힌 부분은 좀 살리고, 그리고 채색도 할 거예요. 요번 거는요. 채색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채색은 다 똑같은 입장이니까 그 에어브러쉬가 없는 상태로 할 수 있게. 왜냐면 에어브러쉬를 쓰려면은 부스가 또 필요하고, 그쵸? 모든 사람이 그러면 정말 전문 원형사로 나가는 수준까지 되니까 좀 최대한 돈과 그리고 그 뭐라 그럴까, 환경을 고려한, 그러니까 주변 환경을 고려한, 물론 나중에는 이제 에어브러쉬도 당연히 다 있어야 되겠지만은 아무튼 그렇게 컨셉을 잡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 같은 경우도 좀 복잡하지 않게 최소화해서 금액적인 부분을 최소화해서 작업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. 요 줄을 맞춰서 붙이고 덮고 여기 굴곡 완만하게 해서 하고 끝내야죠 이제. 이거 원형 하나 만드는데 뭐 그렇게 크게 어려운 동작도 아닌데도, 물론 하루에 하는 시간이 겨우 1시간 뭐 내외 정도밖에 안 됐지만은 이렇게 오래 걸리잖아요. 물론 이거를 더 여유 있는 환경에서 시간을 더 많이 두고 했으면은 지금보다는 퀄리티가 훨씬 훨씬 더 잘 나오겠죠. 당연히 제가 하나 여러분들이 하나 뭐 좀 더 숙달되면은 좀 더 빠른 거고, 빠르고 좀 더 퀄리티가 좋겠죠.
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참 공평한 것 같아요. 물론 그 시간을 온전히 사용했을 때 이야기지만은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그래도 우리는 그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의 시간을 또 팔잖아요. 학교에서 또 회사에서 시간을 잘 활용을 해야지, 그게 이런 작업의 핵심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뭐 어떤 특별한 노하우나 이런 것들보다는 이렇게 해도 붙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당기고 밀고 하는 거는 한 살이 되게 하기 위해서 라고 제가 얘기해 드렸었죠. 붙여야 할 곳에 단면적을 좀 넓힌다고 할까요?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요 뭐 이름을 뭐라고 그럴까요? 도트핀이라고 그럴까요? 그냥 핀볼이라고 할까요? 얘를 쓴 이유는 좀 이렇게 눌려야 될 곳 같은 경우는 이거는 좀 파고드니까 뭐 별 차이 없네요. 좀 더 깊이 눌리기 위해서 사용을 했습니다. 이게 좀 쪼물딱쪼물딱 많이 하다 보면은 더 말랑말랑해지잖아요. 아시다시피. 그렇게 해야지 붙이기가 또 좀 편한 것 같아요.
이런 곳을 잘 붙여야 되겠죠. 해놓은 다음에 나중에 얘 마감재라고 우리 통일을 할게요. 마감재로 이렇게 잘 이렇게 마감을 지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선이 깔끔하게. 여기는 이제 나중에 보면 이제 밑에 쪽이니까 채색을 할 때는 약간 어둡게 채색을 하겠죠. 해야 되겠죠. 그런데 중간에 얘 완성 다 하고 복제하고 또 다른 거 만들고 난 다음에니까 뭐 금방 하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, 아마. 전에도 얘기했듯이 언제쯤이냐라고 그때 누가 이제 댓글을 다셔서 제가 아마 봄쯤이지 않을까 싶다라고 얘기했듯이 봄쯤에 계속 반복이죠. 이거를 다 만들고 나면은 복제하기 전에 이제 후가공을 이렇게 여러 후가공을 할 텐데, 그 후가공 하고 난 다음에 그 완성된 모습도 영상으로 제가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완성하고 난 후의 모습도 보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.
그리고 제가 그 스컬피가 약하다라고 얘기한 부분은 뭐냐면 에폭시 퍼티에 비하여라는 걸가 기준이 되니까 많이 약한 것처럼, 아주 굉장히 약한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됐을 것 같은데, 에폭시 퍼티에 비하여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나실 거예요. 제 에폭시 퍼티로 처음에 해봤었는데 완전 돌멩이더라고요. 후가공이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후가공이 조금 쉬운 이제 스컬피를 주 재료로 택했고, 또 사실적인 것들을 할 때는 너무 잦은 그 오븐에 넣고 굽는 행위가 너무 과정이 너무 잦아가지고 제가 그 스컬피를 안 쓰고 이제 그 유토를 사용하게 됐고요. 원형 연습을 하는데 피는 유토로 연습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니까 이제 좀 더 자리를 많이 잡게 됐네요. 자, 이렇게 붙이고 나머지도 이제 계속 붙여 나가야 됩니다. 여기는 뭐 특별하게 이렇게 무슨 기술이 들어가는 부분이라든가 그 베이스다 보니까 그냥 형태를 만들고 그 위에 뭐 추가되는 부분을 이렇게 덧붙여야 되는 거니까 딱히 설명을 드릴 만한 게 없고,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. 그냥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것들만 남았거든요. 뭐 사포질하고 갈아내고, 그러니까 사포질로 갈아내고 또 추가적으로 구울 때 있으면 굽고 조금 있는데 땜빵하고 막 그런 것들만 남아 있어요. 근데 그 과정을 오래 거치면 거칠수록 작품의 상태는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. 아무래도 검사를 그만큼 많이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. 무슨 검사든지 그 시간을 많이 늘리면은, 그리고 또 뭐 쓸데없이는 아니지만은 공정을 많이 늘리면은 어떤 일이든지 그 퀄리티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그렇죠? 뭐 아닌 경우들도 있겠죠. 아닌 경우들도 뭐 음식 같은 경우는 어떤 거에 따라서는 단계를 줄여서 재빠르게 조리를 해야 되는 경우가 또 아닌 경우가 그런 경우겠죠. 꼭 그런 것만은 아니지만은 이런 이제 수작업으로 해서 뭘 만드는 이런 공예품 같은 이런 것들은 검사를 하는 과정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작품의 퀄리티는 좋아질 수밖에 없다. 뭐 당연한 얘기지만 그런 거를 많이 거치고 그렇게 해서 나오는 것들이 이제 레진으로 치면 이제 고가품들이겠죠. 뭐 쯔메아트인지 그쪽 같은 경우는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서 막 100만원 단위까지 올라가더라고요, 피규어가. 그러니까 피규어도 어른들의 장난감이라고 하는 그 선에서 그걸 훨씬 넘어서게 돼서 하나의 그 거대 자본이 만들어내는 미술품, 좀 대량 생산되는, 그나마 미술품에 비하여 대량 생산되는 공산화되어 있는 미술품, 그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요번 방송은 매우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할 말이 없어요. 딱히. 하다가 <laughs> 지금 무슨 생각을 하냐고 잠깐 멍을, 잠깐이 아니고 꽤 긴 시간 동안 멍을 때렸냐면은 다음 거 생각하고 있었어요. 지금 하나는 지금 결정을 해놓은 거 리얼 계열의 이제 또 두상 제작하는 게 하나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이 지금 만든 것처럼 일러스트를 보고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하려고 하는데, 그 초반 작업을 지금 구상을 해놨는데 어떻게 할까 그 부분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건 뭐 계속 지금 하는 거 이대로예요. 아무튼 이거는 다 완성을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서페이서까지 뿌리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 이상 걸릴 것 같아요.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또 다른 걸 할 거니까 일주일 이상 걸릴 것 같고요. 제가 TV 보면서 앉아서 아무 생각 없이 무상무념으로 작업을 할 때, 그럴 때 하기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에는 요거를 하기에는 조금 아깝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방금. 계속 얘기하면은 그 반복이 되니까. 자, 눈이 이렇게 쌓인 모습을 지금 잠시만요. 여기만 잘라내고 보여드릴게요. 그림자가 좀 져야 되는데, 예, 보이시죠? 눈이 지금 쌓인 모습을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. 그렇죠? 좀 눈 같죠? 밑에는 이제 깎아내고 이 여기를 이제 둥글게 다듬어서 자작나무 특유의 그 옆으로 벗겨짐, 그거를 표현을 할 거예요, 나중에. 그러니까 그거 하고, 그리고 얘랑 얘랑 얘를 여기다 하고, 그리고 목도리 있는 데 부분 조금 손보고 해서 이렇게 할 겁니다. 예, 그럴듯해졌죠? 그래도 네, 이렇게 해서 할 겁니다. 요번 그 루피 만들기 요거는 20일차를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거는 또 요거 완성이 되면은 그 이어서 보여드리고요. 다음 거는 또 하면서 하고, 그 다음 거는 인물을 할 거예요. 인물 살짝 보여드릴게요. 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해거울 지금 하이라이트, 그러니까 요 대비가 좀 커가지고 이렇게 뜨는데 요걸로 해서 만들 거예요. 네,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